아.
사십억 뷰?
사십억 뷰?
사십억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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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미쳤다.
와, 사십억 뷰는 무슨 말이야 이게?
그럼 얼마를 번 걸까?
지구 인구가 육십억 아니에요? <laughs>
글로벌 팝스타 러브콜 폭주. 이거는 저희가 좀 빨리 봐야겠습니다. 자, 채널 오픈해 주세요.
아,
너무 팬이야. 너무 팬이야.
King is back, King is back. 차다빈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거기 계시는 걸 보고 사실 놀란 마음을 감추기가 어려웠었습니다.
진짜 나오실 줄이야. 진짜 영광입니다.
I could be blue, I could be violet sky, I could be purple, I could be purple, I could be anything you
Steal the show. 전 뵌 적이 있어요. 노래를 들은 적도 있고 영상으로 예, 본 적도 있고.
진짜요?
예, 되게 잘하세요.
네. 어.
예. 아, 사십억 뷰가 누군가 했더니 어, 다빈 양이었군요. 반갑습니다.
네.
저희 중에 심사 어떤 분께? 예.
어, 저는 되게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저는 박정현 top listener님에게 받고 싶습니다. 그 특별한 이유가? 제가 첫 커버 영상을 만들었을 때 그때 노래가 박정현님의 꿈에였습니다.
저는 차다빈님 라이브가 되게 궁금하긴 했는데
사실 라이브가 너무 궁금했었거든요.
진짜 라이브는 어떨까? 전 이게 너무 궁금해요.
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. Never say time's up 경계의 끝자락 내 끝은 아니니까.
아, 선곡이 좋다 씨.
잘 어울린다.
울타리 밖에 일렁이는 무언가 그 아무도 모르는 별일지 몰라. I wanna wanna be there, I'm gonna gonna be there. 벅찬 맘으로 이 궤도를 벗어나. Let's go. 새로운 길에 텅 비어도 거칠게 깨트려버리자. 두려움은 이제 가다. 오로지 나를 믿어. 지금이 바로 다가와. 두 눈앞에 그 서툰 넘어가 한계밖에 dream.
짜릿하잖아. 목에 쏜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다치고 망가져 버거워진 항해 숨 한 번 고르고 이어가면 오케이. 구름 넘어 세상을 내 품에 안을래. 내 눈앞에 그 사뿐 넘어가 한결밖에 드림 짜릿하잖아. 목이 쏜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눈앞에 그 사뿐 넘어가 한결밖에 드림 짜릿하잖아. 목이 쏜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누가 뭐래도 믿어 난. 나의 여정을 믿어 난.
야, 귀여우세요.
와우! 너무 시원시원하다.
잘한다.
너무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귀여우세요. 우선 다빈 씨. 정말 나는 이 스크린을 뚫고 나오겠다의 그런 의도를 노래로 커버 무대로 잘 표현하신 것 같아서 되게 윗 있게 정말 느껴졌어요. 또 너무나 <laughs> 좀 반했어요. 반했어요. 더 다양한 그런 모습들 보고 싶어요. 저장입니다.
매일 새로운 ENA.